두 번째 히트곡은 피리 부는 사나이인데요. 그의 한국일보 창간 이십 주년 기념으로 기성 가수와 신인 가수 모두가 참여할 수 있는 국내 최초의 대형 가요제인 제일 회 한국가요제가 대한극장에서 개최가 됩니다.
네.
우리 심사위원으로 황문평, 이봉조, 길옥윤, 그리고 이백천, 연예부 기자, 그리고 음악방송 피디 등 육십여 명의 심사위원이 선정이 됐죠.
네. 삼백사십오 편의 창작 응모작 중에서 송창식 씨의 피리 부는 사나이가 본선 진출작 마흔 편에 선정돼서 처음으로 피리 부는 사나이를 불렀죠. 윤항기, 박상규, 박경희, 방은희, 김명희, 당시 열한 살 소녀 정수라 씨도 참가했는데요. 상위 베스트 텐 곡을 선정해서 앨범으로 발매하게 된 거죠. 자, 그러면 심사 결과를 김창덕 사회자가 발표하겠습니다. 두두두두두두두두둥.
자, 인기상을 발표하겠습니다. 함중아 작곡, 종소리를 부른 열한 살 소녀 정은숙.
네, 당시 정수라 씨 본명이죠.
이제 금상과 대상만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네, 아주 근소한 차이로 대상과 금상이 갈렸는데요.
제일 회 한국가요제 금상, 언제나 웃는 멋쟁이, 피리 부는 사나이의 송창식.
언제나 웃는 멋쟁이. 박수.
네, 대상은 찬란한 태양이 빛나는 거리, 찬란한 태양이 빛나는 거리.
태양이 빛나는 거리.
자, 적꽃 속에 찬란한 빛이 박경희.
<laughs> 비슷한데.
음반 재킷을 보면 사이드 A면 첫 곡은 대상을 수상한 박경희 씨의 적꽃 속에 찬란한 빛이 수록되어 있고요. 화살표가 있는 사이드 B면 첫 곡으로 금상 수상곡인 피리 부는 사나이가 수록되어 있네요.
네.
아쉬운 점이 있다면요.
네.
라이브 실황 음반이 아니고 우리 가요제 이후 스튜디오에서 녹음했다는 점이죠.
네, 아마 당시 우리나라 음향기술 수준으로는 어려웠을 듯합니다. 어, 배경 화면에 나오는 사진 보시면 직접 피리를 부는 모습이 나오죠. 경연 때 처음 시작하는 인트로에서 피리를 진짜로 불렀죠.
네.
네, 피리 부는 사나이를 어, 만들 때 제일 먼저 만든 부분이 언제나 웃는 멋쟁이였다고 합니다.
언제나 웃는 멋쟁이.
성악을 공부한 송창식 씨는 클래식과 우리 국악의 이론과 실제를 깊이 있고 철저하게 평생을 공부해온 최고의 아, 학구파 가수죠. 서양 음계인 어, 십이 음계와 국악 음계는 근본적으로 다르다는 것을 일찍이 터득한 송창식 씨는 정확한 십이 음계를 넘어서 음계를 파격적으로 확장하고 넘나들며 한국적인 감성으로 불렀죠.
그러니까 예를 들자면 서양의 열두 개의 음계를 부르면 언제나 웃는 멋쟁이가 되겠지만 우리 수십 개의 음계를 넘나들면서 부르면 언제나 웃는 멋쟁이.
네. 언제나 웃는 멋, 멋쟁이.
제대로 됐나 모르겠네요.
아니요, 멋쟁이. <laughs> 쟁이.
멋쟁이. 아, 어렵네요.
어렵죠. 네.
예.
네.
자, 우리 그걸 꺾어서 불렀다는 뜻인가요?
글쎄요. 트롯의 꺾기와는 차원이 다른 문제인 것 같은데요.
네.
전 시간에 그 창밖에는 비 오고요 노래 마지막 부분을 들어보면 에, 이해하시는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와, 요렇게 음이 쫙 미끄러지면서 많은 음계가 이어진다는 뜻인 것 같네요.
네.
그러면 우리가 피아노를 손톱으로 뚜릉 긁어 올라가고 또 뚜릉 하며 내려가는 연주법과 비슷한 건가요?
그걸 이제 전문 용어로 이제 글리산도라고 하는데요.
예, 예. 네.
피아노는 십이 음계의 음정이 이미 결정돼 있잖아요. 그죠? 이미 다 결정돼 있는데 어, 연속적으로 그냥 음이 나올 뿐이지 음계의 확장이 된 건 어, 아니니까 그건 아닌 것 같고요.
네, 그렇죠. 네.
에, 이천오백 년 전 수학자인 피타고라스가 고대 하프의 현 길이를 연구해서 수학적 비례에 따라서 오음, 오음계를 만들었고, 근대 과학의 발전으로 A음 라는 일 초에 사백사십 번 진동하는 사백사십 헤르츠로 규정했죠.
네. 네.
피아노의 마흔아홉 번째 건반 A음을 라로 정한 것도 같은 이치죠. 그러니까 기타의 경우 쇠로 그 가로지르는 그 프렛 있잖아요.
예, 예.
프렛으로 이미 십이 음계가 결정돼 있잖아요. 그죠?
네, 그렇죠.
누르면 그 프렛의 음, 이게 현이 닿으면서 이미 그 음밖에 나오질 않죠.
예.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 보다 많은 음계를 확장시켜 보려고 띵 하면서 bending하는 거 있잖아요.
예, 예.
뭐 그런 같은 연주 기법이 있는 것 같고, 어, 바이올린에는 그, 그 쇠로 가로지르는 그 프렛이 없잖아요, 가운데.
네, 그렇죠.
그러니까 그 포르타멘토라는 그 연주법이 그냥, 그냥 쭉 미끄러지니까 음이 계속 그 확장되면서 이어지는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니까 절대 음계인 뭐 도, 레, 미는 하나밖에 없지만 그 도와 레 사이에 그 많은 그 과정에서의 그 음들 있지 않습니까?
음. 네. 그렇죠. 아, 그래, 그렇죠. 예. 그렇죠. 예.
그런 것들이 이어지면 그게 음계가 확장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죠?
아,
뭐 그런 뜻으로 <laughs> 이해하시면 되겠죠. 그러니까 신시사이저 같은 기계 같은 경우는 얼마든지 조작이 가능하니까 많은 음계를 만들어낼 수가 있겠지만 악기로는 힘들고 거의 그래서 송창식 씨가 노래로서 목소리로서 그 어, 음계를 확장시켰다는 뜻이 되겠습니다.
네. 아, 대단한 거죠.
네.
아무튼 의미가 깊고 실험 정신이 깃든 송창식 씨의 자작곡 피리 부는 사나이를 우리 송창식 씨의 라이브 공연과 대한민국 기타리스트 함춘호 씨와의 협연으로 한번 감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우리 영상 주세요.
나는 피리 부는 사나이, 바람 따라가는 떠돌이, 멋진 피리 하나 갖고 다닌다. 무진 비바람이 불어도 거센 눈보라가 닥쳐도 이 피리 하나 물고서 언제나 웃고 다닌다. 밝게 말아오는 저 무지새야, 나의 피리 소리를 들려본다. 빌릴리 빌릴리, 나는 피리 부는 사나이, 바람 따라가는 떠돌이, 멋진 피리 하나 불면서 언제나 웃는 멋쟁이. 다리 높아오는 저 무지구름아, 너의 피리 소리를 들으려 본다. 빌릴리 빌릴리, 나는 피리 부는 사나이, 바람 따라가는 떠돌이, 멋진 피리 하나 불면서 언제나 웃는 멋쟁이, 언제나 웃는 멋쟁이, 언제나 웃는 함춘호입니다.